정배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유튜브 친구들 안녕! 정배우 아저씨예요. 신태일님 이벤트에 당첨된 것하고 페이스북 때문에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로 신태일님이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하길래 한번 신청을 해봤는데 아, 당첨이 됐더라고요. 정말로 계좌로 만 원이 들어왔고 그 다음날인가? 다다음날 바로 만 원이 들어와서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네, 그리고 댓글로 아, 정배우 이것저것 막 이벤트 신청하고 다니네, 완전 찌질찌질 개찌질 상찌질이냐? 이런 댓글이 있는데, 이런 댓글 쓰시는 분들 바로 정답! 정배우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시군요. 장난이고 이거 처음으로 진짜 이벤트 처음으로 한번 신청해 본 거예요. 다른 이벤트 보면은 막 한 명, 두 명 막 이렇게 뽑고 되게 확률이 낮은데, 신태일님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백만 원을 백 명한테 만 원씩 나눠주는 거잖아요. 제가 이거 신청하게 된 이유는 일단은 뭐 다른 이벤트보다 사람이 많으니까 당연히 확률이 올라가겠죠. 그리고 댓글을 보니까 계좌번호랑 이름을 쓰라고 했는데 전화번호 쓰시고 무슨 카톡 아이디 쓰시고 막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거는 당첨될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신청한 거고, 역시 신태일님 약속을 잘 지키시고 바로바로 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는, 두 번째 얘기할 거는 요즘 페이스북 이것 때문에 너무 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네, 이게 페이스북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페이스북 친구 신청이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. 그거를 다 받았었는데 제 페이스북 실제 지인들한테 막 메시지랑 막 이런 거를 막 보내시더라고요. 시청자분들이 메시지를 막 이렇게 보낸다고 제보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실제 지인들한테 좀 민폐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페이스북을 비활성화 시켜놨습니다. 비활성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클래시로얄 친구에서 저를 못 찾으실 겁니다. 제가 없을 겁니다. 여러분들 친구를 끄는 게 아니라 제가 비활성화 시켜놔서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오해 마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매일 저녁 여섯 시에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!
I'm hooked on a feeling. I'm high on believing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Lips as